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육 쪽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냈습니다. 아, 특별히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아, 우리가 힘든 일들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이제 마지막 시간을 아, 허락해 주셨습니다. 아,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사람의 심장은 고쳐도 마음은 고치지 못한다. 그 사람의 이는 아, 새롭게 고쳐도 그 사람의 말은 고치지 못한다. 그런 말이 생각이 납니다. 우리가 의술이 발달해서 심장은 다 새롭게 하고 또 치과에서 이는 새롭게 해도 그 마음과 그 말은 여전함을 돌이켜봅니다. 마음을 고치시는 분, 또 우리의 말을 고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고 성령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벗을 것을 벗어버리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새로운 날들을 살아나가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가 땅에서 걸치고 있었던 여러 가지 육신의 지체들, 음란, 부정, 사욕, 정욕, 탐심, 이러한 앞에 부분에 기록된 모든 것들을 다 벗어버리고 이제 십이 절이 기록하고 있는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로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한 백성으로 새날을 맞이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날을 맞이하며 거룩하고 사랑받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뭘까? 새해를 준비하면서 두 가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하나는 용서고 또 그 하나는 사랑입니다. 사랑. 아, 지난 당회를 마치고 폐회 예배를 아, 보면서 제가 아, 신문에서 읽은 건배사 중에 제일 교회 우리에게 어울리는 게 뭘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빠삐용이라는 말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뭐 당회 끝까지 남으신 분들이 많지 않았지만 건배사 중에 빠삐용, 아, 그 건배사가 우리 교회에 너무 잘 어울리는 아, 그러한 건배사일 것 같아서 당회 폐회 예배 때 그걸 하자 그랬습니다. 빠는 뭡니까? 빠. 빠지지 말자. 어. 그래, 건강해갖고 예배 빠지지 맙시다. 그런, 또 무슨 모임에든지 빠지지 말자. 건강하자. 그런 얘기겠죠. 삐는 뭡니까? 삐지지 말자. 그래서 성품이 좋고 너그러워서 아, 정말 하나님의 품성으로 마음을 다스려갖고 삐지지 말자. 그런데도 여전히 삐지는 분들이 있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뭡니까? 용이죠. 용은 뭡니까? 용서하자. 용서한다고 하는 건 영적인 겁니다. 빠는 빠지지 않는 건 내가 건강하고 내 의지가 있으면 뭐 안 빠지고 결석 안 할 수 있죠. 그리고 삐지지 않는 것도 내가 충분히 교육과 또 훈련과 또 성품으로 다 감당할 수 있죠. 용서한다고 하는 건 이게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도 계시지만 어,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빠삐까지는 하는데 용은 진짜 못하겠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예수로 옷 입고 용까지 완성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합니다. 그래서 내가 빠지지 않고 삐지지 않고 정말 용서하며 산다는 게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거룩한 옷을 입고 살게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십삼 절에 피차 용서하라 그런 말씀 주셨습니다. 용납하고 용서한다는. 그래서 제가 여러분 송구영신 예배를 준비하면서 최영덕 집사의 오늘 나는 이라고 하는, 뭐 내가 먼저 손 내밀지 못하고 내가 먼저 용서하지 못하고 내가 먼저 웃음 주지 못하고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네. 그런 아, 조금 흘러간 복음성가지만 이걸 한번 부르자 그랬습니다. 이 내용이 그렇습니다. 옛날 고향교회 다닐 때 아, 동료 집사하고 이 최용덕 집사가 말다툼을 했습니다. 아주 서먹서먹한 관계인데 참 내가 먼저 좀 손을 내밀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그 자존심 때문에 그걸 못했어요. 그런데 그 상대방 집사님이 오히려 먼저 손을 내밀고 용서하고 용서하자 그래서 그냥 뭐 또 그렇지 않을 수 없으니까 그냥 손은 내밀고 그러자 그랬는데 충격적인 건 그 집사님이 그만 교통사고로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근데 부인이 그 유품을 이렇게 정리하다가 일기를 한 부분이 있어서 이 최영덕 집사를 갖다 줬는데 거기 일기에 뭐라고 써 있냐면 내가 예수님 다음으로 고마워하는 사람은 최영덕 집사다. 왜? 그가 내게 다가와서 그는 나를 예수님께로 인도, 아마 이 최영덕 집사가 인도한 사람인가 봐요. 그, 그는 나를 예수에게로 전도해 줬다. 그런 말을 들을 때 이 양반이 가슴이 꽉 막힌 게 내가 먼저 믿은 사람이구나. 그죠? 내가 먼저 믿었는데 먼저 손 내밀지 못했네. 그래갖고 울면서 밤새 회개하면서 어, 작곡을 했는데 어, 오늘 여러분들이 같이 예배를 시작하면서 불렀던 먼저 믿은 내가 먼저 손 내밀지 못한 것 옹졸함이죠. 오늘 나는 이라는 이 복음성가는 많은 정말 애창곡이 한때 됐었습니다만 용서한다고 하는 건 상대방이 먼저 손을 내밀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손 내미는 거고 먼저 믿은 사람일수록 내가 먼저 손 내밀어야 함을 가르쳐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제 조금 있으면 한 해가 마감됩니다만 직장에서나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정말 우리에게 주시는 여러 가지 말씀이 있지만 십삼 절의 말씀을 기억하신다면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한 해가 가기 전에 피차 용납하시고 피차 용서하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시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용서함으로 형제간에 다시 한번 하나 되는 은혜가 여러분 심령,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어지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형제관계 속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 얼마나 형들에게 어려움을 당했습니까? 구렁텅이에 던져놓기도 하고 먼 나라에 갖다 팔아먹기도 하고 아버지한테 가서는 짐승의 옷을 묻혀가서 동생이 이렇게 죽었다고 거짓말하게 하고 참 원한이 많았던 사람 아닙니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그게 요셉이 고백하는 거죠. 형들이 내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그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이다. 이게 창세기 오십 장 십칠 절의 말씀이고 큰 하나님의 일꾼의 모습임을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울며 하나님의 종들이 용서할 때 요셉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했던 것처럼 여러분 용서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요셉에게 주셨던 복을 함께 누리게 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제 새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랑을 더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뭐 삼십 년 넘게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이때가 되면 제일 표를 세우는 일이 힘듭니다. 올해는 하나님 어떤 표를 세워야 합니까? 뭐 더 설교 말, 말씀을 안 드리더라도 참 많이 생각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동인천교회에 주신 말씀은 야, 사랑을 좀 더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은요, 우리 교회는 더사랑교회입니다. 더사랑교회, 동인천교회 한번 해보세요. 더사랑교회, 동인천교회. 네, 뭐 세상에 큰 사랑도 있고 무슨 사랑도 있지만 우리 이천십오 년에는 더 사랑합시다. 그래, 사랑을 더하라. 이 십사 절 여기 있는데 한번 읽어보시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새해에는 더 사랑하십시오. 난 지금 요만큼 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더 사랑하란 말이에요. 지금 한 것보다도 더하고 정말 할 수 없는 뭐 원수 사랑까지 얘기를 한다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그리고 이 사랑이라고 하는 건 온전하게 매는 띠다. 여러분, 옷을 아무리 입으면 뭐합니까? 띠를 띠지 않으면 그 옷 그냥 벗겨져 버리고 맙니다. 그러므로 사랑이 없으면요, 꽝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그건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저 사람이 무슨 직분을 가졌다 그랬으면 그 표식을 뭘로 알 수 있느냐? 사랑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더 사랑하십시오. 삶에다가 플러스 더 사랑을 해볼 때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또 올 한 해 정말 전무후무한 은혜와 복을 내 인생 속에 누리게 해주실 줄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이웃도 사랑하고 원수도 미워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이제 너희에게 이르노니 원수를 사랑하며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이와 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 같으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오늘도 의인과 악인 모든 사람을 골고루 사랑하시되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고 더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곁에 있는 사람이 원수가 아니라 더 사랑해야 될 사람.
여러분의 형제가 더 사랑해야 될 사람이죠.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 말씀하셨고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기독교는 사랑이고 우리가 한 해 이제 감당해야 될 일이 있다면 나는 택하신 거룩한 백성입니다. 옷 입는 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정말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용서하는 일이요 또 하나님의 사랑을 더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이 절 거룩이라는 말, 십삼 절 용서라는 말, 십사 절 사랑이라는 단어를 송구영신 예배 여러분 마음에 담으시면서 이 말씀이 여러분들을 주장하도록 말씀에 굴복하시고 말씀대로 살기를 힘쓰시오. 내가 나를 주장하는 게 아니라 말씀이 나를 주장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장한다고 하는 얘기는 내가 거기 끌려간다는 거고 그 말이 옳다는 얘기예요. 그러므로 무슨 경기를 하다가 분쟁이 일어나면요, 심판이 와서 결정을 내려주잖아요. 그러면 그 모든 주장들이 다 죽어져요. 그건 그 사람의 말이 아, 원 법이란 얘기죠. 결정에 따른다는 얘기죠. 오늘 이 말씀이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주장해서 한 해를 살아나가는 동안 용서하시고 사랑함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거룩한 품성을 이루고 정말 새로운 날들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복된 이천십사 년, 십오 년을 맞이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유난히도 사건 사고가 많았던 한 해를 이제 뒤로 하고 사랑하는 이들이 이제 새날 새해를 맞이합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이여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벗어버릴 것들을 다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고 새 사람 새롭게 되는 은혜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우리 안에 우리 마음에 용서해야 될 일들이 있어 용서를 가르쳐 주시고 또 용서를 선언하게 하셨습니다. 나도 주 앞에 용서받았으니 나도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며 살아나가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은 열게 하시고 움츠려들었던 심령들 속에 하나님 새로운 옥토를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새로운 비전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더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해왔던 것보다 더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이룬 자로 삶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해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셔서 용서와 사랑의 삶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